대전, 세종 일.생활 균형 캠페인 제휴기업 탐방. 특별한 혜택을 주고 있는 제휴기업들을 만나볼까요? 매주 수요일 성심당을 방문하시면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즐거운 나들이 떠나볼까요? 대전 오월드에서는 동반가족 사 인 입장 요금 이천 원 할인. 나들이 가기 전 차량 점검 하셨나요? 한국 타이어에서는 타이어 및 배터리 교체가 할인된다고 하네요. 마음도 풍요롭게 가꾸어 볼까요? 교보문고 대전점에 방문하시면 도서구매 십 퍼센트 더 가볍게. 맛있는 시간 되세요. 롯데백화점 대전점에 가시면 식당가 및 카페 할인. 갤러리아 타임월드점에서 문화생활과 쇼핑을 저렴하게. 일.생활 균형 캠페인 대전 세종제휴기업과 함께합니다.